지금 경기 지표가 일단은 그 인플레이션 데이터 피씨이입니다. 어, PCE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나왔느냐? 전월 대비 영 점 삼, 영 점 삼. 제가 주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이면 이거 표준이에요. 표준. 시장이 안심하고 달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이월이야. 이거는 뱅크의 문제, 은행의 위기가 터지기 전 데이터인데 이게 영 점 삼이래. 일월 대비. 이게 한 육 개월만 지속돼도 인플레 끝났다고 표현할 수 있는 수준의 데이터긴 해요. 다만, 다만 걱정인 거는 뱅크 터지고 난 뒤에 뭐 했어? 돈을 풀었어. 그러고는 무엇? 삼월은? <laughs> 삼월은? 어, 이거, 이거긴 해, 이거긴 해, 이거긴 해, 지금. 이거는. 이거긴 한데 어쨌든 지금 이런 부분에서 지금 조금 영 점 삼이라는 숫자에 환호를 한 거고요. 그리고는 상승을 확 잡았는데 여기에 Fed에서 그 우리 리사 콜린스 이 누나가 나오셔가지고 이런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이 PCE 인플레이션이 뭐냐? Not a lot of progress, 뭐냐? 충분한 진전을 이루지 못하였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왜 이렇게 얘기를 했느냐? 야, 오, 야, 야, 오 퍼센트야. 아직 오 퍼센트야. 아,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지금 엠오엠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엠오엠이 중요하다. 요 영 점 삼 육 개월만 지속돼봐. 그러면은 이게 오가 나오든 육이 나오든 십이 나오든 뭐라 그래요? 어, 그 전년 대비, 어, 그 전년 대비요. 전월 대비로는 영 점 이, 영 점 삼 정상됐어. 전년 대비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금 시장이 영 점 삼이라는 데이터에 환호를 한 거고, 한 가지 발목이 잡히는 건 뭐냐 그러면은 이겁니다. 이게 지금 일 년 기대 인플레예요. 일 년 뒤에 물가가 얼마나 올라갈 것 같냐라고 설문조사하는 겁니다. 이게 심리예요, 심리. 설문이에요. 집값이 얼마나 올라갈 것 같습니까? 기름값이 얼마나 올라갈 것 같습니까? 라면값이 얼마나 올라갈 것 같습니까? 네가 생각했을 때 담배값은 얼마나 올라갈 것 같습니까? 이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 부분에서 지금 무엇? 삼 점 구, 사 점 이, 사 점 일 하던 요 데이터가 은행이 빵 터지고 난 뒤에 나온 데이터입니다. 그죠? 은행이 터지고 난 뒤에 나온 집계치예요. 삼 점 팔로 나왔던 삼월 중순 데이터가 삼월 말, 말 되니까 삼 점 육이 나왔어. 뭔 소리? 지금 은행 리스크가 실제로 무엇? 연준이 이야기하는 신용경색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긍정적으로 해석하면은 이거는 인플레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부정적으로 해석하면은 이거 침체 리스크가 더 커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엇을 이야기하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은행 리스크가 경기 지표에 아니면은 소비자 심리에 뭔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뭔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아주 근본적인 PCE 데이터는 여전히 영 점 삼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 이게 뭐 헤드라인이고 지금 실제로 보고서 보시, 보고서 봐서 들어가시면은 자 보시면은 요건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 PCE 검색하시면 나와요. 해가지고 여기, 여기 차트가 나옵니다. 해가지고 뭐 데이터 쭉쭉쭉 밑 안에 나, 나오는데 이 보시면은 그 세부 항목 내역들 다 나와요. 뭐가 어쩌고 저쩌고 어디서 데, 데이터 나오고 막 겁나 조금에 나와요. 아, 아 나와요, 나와, 나와, 나와 나오는데 굳이 볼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왜냐면은 일단 시장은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 뭐 상품이 얼마나 올랐고, 그죠? 그리고는 지금 이게 뭐 내구재가 어떻게 갔고 비내구재가 어디로 가고 서비스가 어디로 가고 다 여기 있어, 다 여기 있어요. 어, 다 여기 있기 때문에 세부 내역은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주말에 보고 특징적인 거 없으면 그냥 패스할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 씨피아이가 아예 피씨이가 맨날 말, PCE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피씨이는 유사해. 누구 씨피아이랑. 그러니까 우리 이월 씨피아이 확인했지, 이월 PCE 확인했지. 근데 이월 씨피아이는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이월 피씨이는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어요. 안에 들어있는 비율이 좀 달라, 비율이. 그러니까 이월 씨피아이 확인하고는 어 우리 아직까지 씨피아이 기준에서는 어 인플레가 안 꺼졌는데요 했는데 좀 더 지금 시장이 환호하는 이유는 어 피씨이로 계산하니까 영 점 삼이 나왔네라면서 환호하는 거거든요. 세부적으로 비율을 확인해봤더니 어 야야 피씨이는 좀 더 좋은데? 야 근데 저 연준은 어, 피씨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 이러면서 지금 오늘 좀 더 환호하고 차트상으로 보니까 위가 남아있어서 여기 여기 요, 여기를 찍으려고 지금 가는 거야. 근데 이런 데이터를 지금 확인을 하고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되게 좋게 말씀을 드리잖아. 피씨이가 영 점 삼이면 인플레 끝난 거 아닌가요? 기대 인플레도 꺾였으면 인플레 끝난 거 아닌가요? 어 그럼 금리 인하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하면서도 시장이 많이 못 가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지금은 그래서 사월 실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 분기 실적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 분기 guidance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에서 과연 얘들이 일 분기에서 이 분기 넘어갈 때 guidance를 좋게 줄 거냐, 아니면 우리가 좀 더 소위 말하는 not yet으로 줄 거냐, 요게 핵심이야 지금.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거잖아. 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지금은 심리가 매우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지금 어 기업들 보니까 구글 올라가고 어 메타 올라가고 그지, 테슬라 지금 올라가고 애플이랑 마소는 못 가, 엔비디아도 못 가. 그래서 딱 봐가지고 피이알이 얼마냐 보면은 애플, 마소, 엔비디아는 피이알이 비싸요. 구글이랑 메타는 좀 피이알이 싸요. 지금 시장에서도 순환매를 돌고 있는 와중에 최근에 뭐 은행이 좋았다, 뭐 오일이 좋았다, 뭐 에너지가 좋았다는 이유도 얘네들이 싸. 그동안 뭐 급락한 것도 있지만 얘네들은 좀 싼 편이야. 근데 테크 보면은 최근에 더 급등하면서 다시 마소가 피이알이 서른 배가 넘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는 백오십 배야 피이알이. 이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 이 기업들을 보는 가격 중심으로 트레이드하는 그 월스트리트의 그 올드한 형들은 뭐합니까? 야, 존내 비싼데요 지금? 야 너무 많이 올랐는데? 야 최근에 지금 이 나스닥이 오른 걸 보니까 일봉으로 우다다다다다 올랐어. 십 퍼센트 정도 올랐잖아. 오르고 봤더니 야 더 갈 수 있겠냐라고 하는 거지. 아 지금 이 세일즈포스 피이알 지금 뭐 얼마냐 이거 백구십 배? 아 구백오십 배요. 구백오십 배. 에스에이피 육십 배. 아이 인튜이트 육십 배. 어 예. 이걸 forward 피이알로 봅시다. forward 피이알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엔비디아 사십오 배, 마이크로소프트 서른 배에서 스물여섯 배로 떨어졌어. 아이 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서상으로 일 년 뒤를 보더라도 아 좀 애매합니다. 제가 지금 에이엠디를 들고 있는 이유도 이거예요. 얘는 내년에 스물두 배야.
피이알 높으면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해야 되나요?
아무래도 그렇죠. 네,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을 올해 번 돈 혹은 앞으로 일 년 동안 벌 돈으로 나누는 거거든. 순이익으로 남겨 먹는 돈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게 피이알 기준에서 지금 아마존은 피이알이 없어. 왜? 적자 났거든. 시가총액이 천조라고 하더라도 마이너스로 나누면은 답이 안 나오잖아. 근데 이런 부분에서 forward 피이알 기준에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아니면 구글이나 메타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구글 메타가 좋은 이유가 이거야. forward 피이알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사더라도 구글을 말씀드리는 이유도, 구글 이게 뭐 스윙 매매를 말씀드린 이유도 얘는 박살나도 별로 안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왜냐면 일 년 뒤가 이 정도 실적이 나오고 이 정도 뭐 기업 가치가 나온다 그러면은 사더라도 이게 좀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 근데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역사적으로 지난 과거 오 년 십 년 동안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지금 현재 피이알, forward 피이알이 얼마냐 그러면은 얘네들의 forward 피이알이 이십 초반대였어요. 이십 초반대 평균적으로 놓고 보면은. 근데 얘들이 이십 대 중반 후반이잖아 지금. 그러면 어 조금 비싼가 하는 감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아 이게 맞나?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좀 비싼 것 같은데, 아 이제 많이 온 것 같은데 조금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쉬었다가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포워드가 이십사 년 실적 기준인가요? 지금부터 일 년 동안 보고서가 나와가지고 앞으로 사 분기 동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forward 피이알 네이버 삼 년 기준은 이천이십삼 년 연말까지 잡더라고. 근데 지금 여기에 나오는 거는 향후 사 분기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특히 미국 애들은 guidance를 잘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 이게 좀 앞으로 사 분기 동안 돈을 벌어도 마소는 스물여섯 배구나, 애플은 스물다섯 배구나, 엔비디아는 실적 성장은 뭐 세 배 정도 되겠구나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래도 마흔다섯 배구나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보다 테슬라가 쌉니다. 포워드 기준. <laughs> 봐봐, 포워드 기준 엔비디아가 테슬라보다 지금 엔비디아가 더 비싸요. 그러면 어 잠깐만, 야, 테슬라가 싼데? 가 되는 거지. 이 부분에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forward 피이알을 무조건 신뢰하냐 아니야. 분기 아이알, 분기 실적 보고 때마다 아 우리가 다음 분기 실적은 어느 정도로 이제 guidance가 하향이 될 것 같고, 우리가 또 앞으로 뭐 한 분기, 두 분기, 세 분기, 네 분기 동안 어떤 정도의 돈을 벌 것 같다라고 guidance를 제공해요. 그거에 의해서 forward 피이알은 또 바뀝니다. 그리고 또 애널리스트가 분석 보고서를 내면서 아 근데 지금 시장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얘들이 아이알 때 제시한 게 아 요 정도 올라갈 것 같다, 요 정도 떨어질 것 같다를 또 얘기해요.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얘네들이 또 수정이 들어갑니다. 아 그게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맞춰지는 거야. 그래서 지난 오 년, 십 년 평균을 놓고 봤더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 이십 한 초반대에서 조금 고점이라고 할 때가 이십 중반대였더라. 근데 이십 중반대까지 와버렸더라. 여기서 전망이 더 좋다라는 보고서가 안 나오면은 더 갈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는 거지. 이런 게 더 갈 수 있을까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전망이 안 올라가면은 아이 되게 지금부터는 재미가 없어지는 거니까 팔아, 팔아, 팔고 다른 걸 사야지. 트레이드하는 입장에서는 오를 만큼 올랐다라고 보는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요런 부분이 지금 나스닥의 힘을 조금 빼고 있다. 아니 인플레 끝났다 그러는데 뭐 지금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냐. 이거 이거 좀 길게 볼까? 지금 보면은 그 뭐냐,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게 이제 PCE 나오기 전이에요. 직전이에요. 데이터 나오고 그때부터 출발해가지고 일 퍼센트 올라왔어. 야 평소 때는 이거 삼 퍼센트 갈 내용이야 이거. 근데 일 퍼센트밖에 못 올라왔죠. 왜? 차트상 고점, 그리고는 속해 있는 기업들이 고점, 그리고는 이거를 오늘만 보면 일 퍼센트지만 이거를 조금 길게 보시면은 얼마? 어우 많이 올라왔지. 여기서부터 지금 한 삼 퍼센트 올라왔지. 한 삼 점 오 퍼센트 올라왔지 이번 주에만. 아 좀 많이 올라왔네. 지난 하루 이틀 삼 일 사 거래일 동안 좀 많이 올라왔구나. 화, 수, 목, 금 동안 올라온 부분이 와 좀 많이 올라오긴 했네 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시봉 기준으로 길게 보시면은 아주 높긴 하지. 그냥 이러면 아, 좀 데이터가 잘 나와서 더 올라가긴 하는데 아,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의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경제 데이터는 일단 잘 나오긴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면은 다음 주에도 실업이 삼월 실업이 그렇게 급격하게 증가하지 않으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 기준으로 봤을 때 삼월 고용 보고서가 안 좋게 나올 거냐? 그거 아니야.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실업이 폭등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시장은 좀 더 안심하고 있는 거지. 다음 주에 대충 뭐 나오는 것들 보시면은 실적은 별거 없어요. 다음 주에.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는. 그러면은 다음 주에 제일 핵심은 뭐냐면은 다음 주 금요일에 나오는 고용보고서야. 삼월 고용보고서. 거기에서 이제 세부 내역을 좀 뜯어봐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핵심은 지금 지난 사 주 동안 나왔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삼월 고용보고서가 엄청나게 안 좋을 거냐? 그게 아니야. 빈집이라니까. 언제까지? 실적이 나올 때까지. 혹은 삼월 씨피아이, 삼월 경기 데이터, 삼월 소비 데이터가 나올 때까지. 근데 그게 대충 사월 셋째 주부터 몰려있거든. 사월, 사월 셋째 주부터. 카진 빈집 아니요. 에프오엠씨는 오월 초에 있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지금 보기에는 우리를 잡아 내릴 게 없잖아. 그럼 롱. <laughs> 잡아 넣을 게 없잖아. 지금 잡아 끌어서 야야 너희들 내가 잡고 내려와야 돼. 이게 이게 없거든. 그러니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요 정도로 다시 보기를 좀 잘라 놓고요. 아, 오늘의 경제 지표.